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KBS 9시 울산 뉴스입니다. 울산에서는 오늘 하루 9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. 걱정은 어디서 감염됐는지 모르는 확진자가 계속 나오고 있다는 점인데, 일상 속 조용한 전파에 따른 연쇄 감염이 지역 전반으로 확산하진 않을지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 이정 기자입니다.
울산의 유일한 감염병 전담병원인 울산대병원. 어제 코로나19 확진자 치료병동에 40대 간호보조 인력이 확진된 후 이 확진자의 남편과 초등학생 자녀 2명이 잇따라 감염됐습니다. 보건당국은 병원 내 추가 감염이 우려되는 만큼 병동을 다녀간 400여 명에 대한 진단검사와 함께 감염원 파악에 주력하고 있습니다.
그분 가족이 다 확진이 된 상황으로 봤을 때 이 병원 내에서 감염이 된 건지 또 가족을 통해서 이분이 감염이 된 건지는 좀 조사를 계속 해봐야 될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
기존 집단 감염군에서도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. 신정중학교 학생의 가족과 또 다른 확진 학생의 접촉자가 자가격리 해제 전 검사에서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. 무엇보다 우려스러운 건 감염 경로를 알 수 없는 조용한 전파자가 잇따르고 있다는 점입니다. 오늘 확진자 가운데 3명은 언제 어디서 감염된 건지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. 특히 592번 확진자를 감염시킨 것으로 추정되는 579번 확진자가 경북 경주에 가족을 만나고 온 사실이 확인됐는데, 이 가족들도 코로나에 감염돼 당국이 언제 어디서 어떻게 감염이 시작됐는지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.
추측컨대 거기서 감염이 되지 않았나 하는 추측을 지금 하고 있고, 다른 지역에서는 우리 579번이 그 다른 지역에 감염을 시키지 않았나라고 또 추측을 할 수 있는 부분이지.
한편 양지요양병원 입원 환자 등 3명이 추가로 숨지면서 사망자 수는 모두 22명으로 지역 누적 확진자 수는 595명으로 늘었습니다. KBS 뉴스 이정입니다.